로또 일 등보다요, 번개 맞을 확률이 더 높다는데요. 그렇게 낮은 행운마저 세금이 싹둑 자른다면 어떨까요? 이번엔 조금 가벼운 주제입니다. 복권 한 번의 인생 역전이라는 말, 세금까지 사실 확인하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. 오늘은 한국과 미국 복권의 당첨금 과세 구조를 가볍게 비교해서 꼭 알아두어야 할 절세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. 구독, 좋아요로 세테크도 함께 준비하시면 좋겠네요. 자, 우선 한국의 복권 세금 구조인데요. 한국에서 이 로또 당첨금은요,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으로 분류돼서 지급 단계에서 원천징수가 끝난다고 하네요. 당첨 금액이 삼억 원 이하라면 소득세 이십 퍼센트와 또 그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주민세가 추가돼서요, 실효세율 이십이 퍼센트가 적용되고요. 삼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소득세 삼십 퍼센트와 주민세가 붙어서 실효세율 삼십삼 퍼센트가 적용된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이십억 원의 복권이 당첨되면 약 육억 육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고 남는 금액 십삼억 사천만 원을 손에 쥐게 되는 거죠. 또한 이 당첨자의 신원이요, 복권 및 복권 기금법에 따라 본인이 동의하지 않는 한 공개되지 않아서 이 사생활이 보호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미국은 어떠냐? 미국에서는 메가밀리언이나 파워볼 당첨금이요, 연방세 관점에서는, 연방소득세 관점에서는 일반 과세 소득으로 간주됩니다. 그래서 먼저 연방세 이십사 퍼센트가 즉시 원천징수되고요. 또 연말에 이제 신고를 할 때요, 소득이 만약 기타 소득을 합쳐서 이 최고 구간에 들어가면 최대 삼십칠 퍼센트까지 납부가 필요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복권, 메가밀리언, 파워볼 당첨 웬만하면 금액이 몇백만 불 이상 되는 거니까 그 경우 당연히 삼십칠 퍼센트로 올라간다라고 봐야겠죠. 그리고 여기에 또 주별 세율이 더해지는데요. 캘리포니아나 플로리다처럼 복권 당첨금에 대해서는 주세가 없는 곳도 있지만 또 다른 주예요. 예를 들어 뭐 뉴욕 같은 경우는 십 점 구 퍼센트까지 부과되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. 그러니 뭐 어느 주에서 이 당첨되느냐도 영향을 미치겠죠. 그리고 당첨금 수령 방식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는데요. 일시금 lump sum으로 받느냐 아니면 삼십 년 분할 뭐 annuity 방식으로 받느냐, 이 두 가지가 있고요. 일시금은 할인된 금액을 바로 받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대신에 세금을 또 한 번에 부담하게 되고요. 만약에 내가 분할 annuity 방식으로 받을 때에는 삼십 년에 걸쳐서요, 해마다 더 discount 되지 않은 그 금액을 수령하게 되고요. 그에 대해서 받을 때마다 세금을 내는 그런 구조를 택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궁금한 게 국적과 거주지에 따른 변수는 없겠느냐, 뭐 말하자면 한국인이 미국 복권에 당첨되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걸 텐데요. 외국 사람이요, 미국에서 복권에 당첨되면 연방의 삼십 퍼센트가요 원천징수되고요. 또 주세까지 마찬가지로 납부하게 됩니다. 한국 거주자라면요, 물론 이 한국 거주자가 미국의 복권을 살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러한 뭐 어떤 관련 한국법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것들과는 별개로 이 세법 면에서만 한번 평가를 한다면요, 이 금액은 아마도 한국에서 기타 소득으로 신고하고요.
그리고 해외세 공제, 외국 납부세 공제를 통해서요, 이중과세를 조정할 수 있을 겁니다. 반대로 또 한국에서 로또 일 등에 당첨된 뒤에 뭐 미국으로 이주한 경우다라고 하면요, 한국에서 이미 세금 처리는 끝났으니까 미국에서 추가로 내야 되는 그런 소득세는 없겠죠. 물론 한국에서 복권을 사서 당첨된 미국 사람이라 그러면 마찬가지로 또 한국에서 낸 세금에 대해 이 외국 납부세 공제를 받을 수 있겠죠. 그렇다면 여기까지 얘기해도 다 됐습니다만, 상상만 해도 복권 당첨 뭐 좋습니다. 근데 만약에 그럼 정말로 당첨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? 당첨 사실을 확인했다면요, 당연히 어떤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세무, 법률, 뭐 투자 전문가 팀을 꾸려서 번개 맞기보다도 어떤 낮은 그런 찬스를 놓치지 않고 잘 활용해야 되겠죠. 뭐 예를 들어 미국에서는 이 에이지아이 조정 총소득의 육십 퍼센트까지 또 현금 기부 공제가 가능하니까 또 기부 같은 걸 해서 또 연방세를 대폭 줄이는 방안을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. 또는 내가 이렇게 따박따박 들어오는 소득에 대해 어떤 이 금융상품을 통해서 이게 가장 절세 면에서 유리한 그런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또 살펴볼 수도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까지인데요. 오늘 내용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복권 당첨은 행운이지만 이에 대한 처리 방안, 절세 방안, 이 세금 전략 등을 미리 알아두면요, 그 행운을 또 더욱 온전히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복권 당첨과 관련된 어떤 내용 가볍게 살펴봤는데요. 오늘 주제에 관련해서 도움 필요하거나 또 저희 제이씨앤컴퍼니와의 전문가 상담을 원하시면요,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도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. 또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